안녕하세요. 빅뱅 커스텀 골프는 안산시 최초로 이천육 년에 골프클럽 피팅샵을 오픈하였습니다. 그동안 성원해주신 고객분들과 안산시 골프대표팀과 철룡씨씨 클럽 챔피언 박용재 대표님을 비롯하여 수많은 프로와 프로지망 학생들의 골프클럽을 피팅해드렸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골퍼의 스윙 패턴에 최적화된 골프클럽으로 한 발 더 가까이 다가서는 빅뱅 커스텀 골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빅뱅 커스텀 골프는 다양한 디지털 골프 솔루션과 과학적인 스윙 분석을 위한 레이더 추적 장비 플라이트 스코프의 정확한 분석 데이터를 바탕으로 미국 골프웍스 현지에서 샤프트 테크놀로지 피팅 교육과 프로페셔널 피팅 교육을 이수하고 전문 fitter 라이센스를 보유한 케이피지에이 프로인 전문 fitter와 이십 년 경력의 마스터 fitter가 고객의 스윙 패턴과 스윙 스타일 타격 방법을 정확하게 분석하여 임팩트 스매시 충돌 계수를 극대화시켜 골프의 목적인 멀리 똑바로를 실현할 수 있도록 최적의 골프클럽을 피팅하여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빅뱅 커스텀 골프에서는 유명 브랜드 Made in Japan 헤드와 샤프트를 구비하고 있으며 빅뱅 커스텀 골프의 자체 브랜드 애시톤 아트렉스 사백육십 블랙 포지드 공인 드라이버 헤드와 아트렉스 오백 블랙 고반발 드라이버 헤드, 전체 무게 이백오십오 그램의 파메이징 극초고반발 오백 씨씨 드라이버, 파메이징 프리미엄 단조 아이언 세트와 페어웨이우드, 하이브리드, 씨엔씨 단조 파메이징 퍼터 헤드와 삼십오 그램의 초경량 고탄성 샤프트 전 제품을 기계설계 전공자인 골프 피팅 이십 년 경력의 케빈홍 마스터 fitter가 직접 설계하고 디자인한 빅뱅 커스텀 골프의 자체 브랜드 애시톤 전 제품은 진정한 명품 피팅클럽입니다. 피팅클럽에 대한 더 많은 정보는 유튜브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롱드라이브 장타 스윙 만들기 칠 단계 드라이버 샤프트 스파인 앵글과 만곡 현상이 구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윙 스타일 타격 방법에 따라 드라이버 헤드 center of gravity와 관성 모멘트가 높은 헤드를 선택하였다면 헤드의 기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샤프트를 선택해야 합니다. 골프채를 자동차에 비유한다면 헤드는 바디라 할 수 있으며 샤프트는 자동차의 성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샤프트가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다면 완전한 성능을 발휘할 수 없게 된다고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샤프트가 클럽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헤드라 할지라도 샤프트에 따라 공의 탄도와 구질 그리고 비거리가 달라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자신의 드라이버 스윙 스피드에 적합한 샤프트를 사용해야 더 큰 시너지 효과로 비거리를 향상시켜 공을 멀리 그리고 똑바로 날려보낼 수 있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지난 영상에서 설명한 드라이버 샤프트 소재와 강도 그리고 bend point와 토크에 이어서 이번 영상은 샤프트의 스파인 앵글과 만곡 현상이 구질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샤프트 스파인 앵글을 알아보겠습니다. 카본 샤프트는 눈으로 보았을 때는 원형으로 보이지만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보면 스틸 샤프트와 달리 완벽한 원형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라파이트와 카본 샤프트는 아주 얇은 소재를 작게는 다섯 겹에서 이십 겹 이상 겹겹이 감아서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샤프트를 제조하는 과정에서 소재의 겹침에 의해서 생기는 겹쳐지는 부분 중 가장 두꺼운 것을 스파인 앵글이라고 합니다. 스파인 앵글 장착 위치에 따라 샤프트의 강도와 발사각도가 변하고 느낌까지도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골프클럽 피팅 과정에서 스파인 앵글을 맞추지 않고 샤프트를 장착한다면 다운스윙을 할 때 샤프트가 흔들리는 방향이 일정하지 않아서 헤드의 sweet spot으로 정확한 임팩트 스매시가 이루어지지 않아 비거리와 방향성에 많은 손실을 가져오게 됩니다. 샤프트 스파인 앵글을 찾아서 장착을 해야 하는 이유와 목적은 샤프트의 흔들림을 안정시켜 일관성 있는 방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샤프트의 스파인 앵글 장착 위치에 따라 샤프트의 강도가 달라지고 발사각도와 구질이 변하며 타구감까지도 완전히 달라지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샤프트의 만곡 현상과 굴절을 알아보겠습니다. 골프 샤프트는 수직 방향으로 휘어지는 샤프트의 만곡 현상과 스윙 플레인 방향으로 휘어지는 굴절 현상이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샤프트는 강도가 약하거나 또는 강하거나 백스윙 중 휘어졌다가 다운스윙에서 다시 또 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샤프트의 두 가지 변형 현상은 다운스윙으로 전환되는 트랜지션 동작에 의해서 발생하는 현상으로서 헤드의 무게중심과 샤프트의 중심 차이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스윙 스피드와 템포에 비해서 샤프트의 강도가 약하다면 지나치게 많이 휘어졌다 다시 돌아오는 폭이 커지게 되고 다운스윙에서 클럽 헤드가 스프링처럼 빠르게 회전되면서 샤프트를 앞지르는 임팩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와 같은 임팩트는 높은 탄도의 발사각도와 왼쪽으로 날아가는 훅구질의 샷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자신의 스윙 스피드와 템포보다 샤프트가 강하다면 다운스윙 때 헤드가 샤프트보다 뒤쪽에 남게 되어 임팩트 때 페이스가 오픈되어 푸시나 슬라이스 구질이 발생하게 되며 또한 낮은 발사각도 임팩트로 인한 비거리 손실을 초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샤프트의 굴절 현상은 헤드 스피드가 빠를수록 커지고 샤프트 강도가 약할수록 커지며 또한 헤드의 중심거리가 길어질수록 커지게 되어 정확한 중심 타격을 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스윙 스피드에 적합한 flex의 샤프트를 사용한다면 이와 같은 굴절 현상을 보완할 수 있으며 공을 조금 더 멀리 똑바로 날려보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샤프트의 굴절 현상은 발사각도와 백스핀 그리고 정확도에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프로지망 학생들은 샤프트의 굴절 현상을 최적화할 수 있도록 자신의 스윙 스피드와 템포 그리고 스윙 스타일에 적합한 샤프트를 선택하여 공의 발사 각도를 높여주고 백스핀 양을 줄여 비거리 증대와 정확도를 향상시켜 주어야 합니다. 자, 이제 샤프트의 만곡 현상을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샤프트는 강도가 약하거나 또는 강하거나 백스윙 중 휘어졌다 다운스윙에서 다시 또 휘어지게 되어 있다고 굴절 현상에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샤프트의 굴절 현상과 함께 임팩트 때 샤프트가 공 쪽으로 활처럼 휘어지는 샤프트의 만곡 현상이 있습니다. 샤프트의 만곡 현상은 스윙 스피드가 빠를수록 커지고 샤프트 강도가 약할수록 커지며 또한 헤드의 중심거리가 길어질수록 커지게 되어 정확한 중심 타격을 하기가 어려워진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 헤드의 무게에 의한 클럽의 라이 각도가 변하기 때문이며, 두 번째는 어드레스 척추 각도를 유지하지 못하고 임팩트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발생되는 현상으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만곡 현상에 의한 라이 각도는 아주 단순한 개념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은 어드레스 때 클럽의 밑부분을 지면의 평행 상태로 내려놓기만 하면 그것으로 라이 각도가 다 맞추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드라이버의 라이 각도 문제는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어렵다는 것입니다. 클럽의 라이 각도가 지나치게 수직에 가까우면 정확한 임팩트 스매시 중심 타격을 하기가 매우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훅구질의 샷을 유발하게 됩니다. 샤프트의 만곡 현상과 굴절 현상은 스윙 스피드가 빠를수록 커지고 샤프트 강도가 약할수록 커지며 또한 헤드의 중심거리가 길어질수록 커지게 되어 정확한 중심 타격을 하기가 어려워져 공을 멀리 똑바로 날려보낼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자신의 스윙 스타일과 스윙 스피드에 맞는 샤프트 flex와 헤드 무게 그리고 길이를 맞춘다면 스윙 중 만곡 현상에 의한 라이 각도 변화를 최소화시켜 줄 수 있으며 이와 더불어 굴절 현상을 극대화시켜 공을 조금 더 멀리 똑바로 날려보낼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프로지망 학생들은 알아야 합니다.